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오늘은 여기 써있는 바와 같이 건축을 예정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생각하기엔 엄청 엄청 중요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제가 따로 찾아보진 않았지만 유튜브에 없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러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또 주택용도를 생각하고 계신다, 뭐 단독주택이든 뭐 저 시골의 전원주택이든 어쨌든 주거용이라면 특히나 더 잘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도 내가 근린생활시설이나 이런 상가를 짓는다, 그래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돼요. 자, 어떤 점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바로 이제 이 스케일 개념입니다. 스케일 개념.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주택을 짓기 위해서 이제 건축사를 만나가지고 설계 도면을 받아봤어요. 도면을 받아보면서 여러 가지 미팅을 하면서 계획안을 완성해 가잖아요. 뭐 그때까지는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실제로 집을 지어놓고 보면, 실제 준공을 하고 난 다음에 보면, 이거 뭐야? 화장실이 이렇게 작았었어? 아니면은 뭐야, 안방이 요거밖에 안 돼? 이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왜? 요 종이, 뭐 끼케야 요 A3 종이에 도면이 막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도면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치수는 나와 있지만 그 조그만 그림만 보다가 이게 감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일반인들이. 그쵸? 그거는 실제로 저희한테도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권 져놓고 봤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런 경우들 진짜 겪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 특히나 이 주택 주거용도라면 정말 10cm, 20cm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내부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2층에 있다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폭이 이게 60cm 아니면 이게 70cm, 요 10cm 차이가 정말 또 중요하고, 화장실에서 특히 이런 게 많이 발생하고요. 요런 방과 방 사이의 복도 폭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리고 주방, 정말 여성분들 주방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 앞뒤 폭, 앞에 싱크대와 뒤쪽에 냉장고 폭이 이게 또 애매한 치수여가지고, 야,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사용하는 내내 계속 찝찝하게 사용을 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걸 해결할 수가 있냐? 자, 제가 옆에다 그림을 하나 갖다 놨죠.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이 오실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은 운동회를 했는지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죠. 우리 뭐 학창시절에 뭐 피구를 한다든지 발야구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운동장에 이렇게 밀가루 같은 걸로 선을 긋기도 하고, 아니면은 주전자 갖고 와서 물을 이렇게 뿌리기도 하잖아요. 쭉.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계획 중인 설계 도면을 가지고 이 흙바닥이면 좋죠. 요새 뭐 인조잔디로 깔려진 운동장이 많이 생기고는 있는데, 분명히 동네에 이 흙바닥 운동장이 아직은 한 군데씩은 있을 거예요. 이런 데 나가셔서 실제로 1대1 스케일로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운동장에다가 그냥 도면을 오리지널 치수 그대로 그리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여건이 되시면 하얀색 뭐 밀가루 갖고 나가셔서 쭉 뿌리시든지, 어쨌든 여기다가 이렇게, 자, 다 지우고, 자, 흰색 밀가루니까 나가셔서 거실이 뭐 4m에 5m야 그러면은 쭉쭉 여기다 그리는 거죠. 거실을 기준으로 그리든 순서는 상관없겠죠. 뭐 5m에 4m 긴 줄자를 가지고 나가서 진짜로 그리는 겁니다. 그 옆에 안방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요만큼. 요쪽은 현관이야. 뒤로 주방이 뭐 몇 메다에 몇 메다 붙어 있고, 작은 방이 있고, 그 사이에 화장실이 있고, 다 그려보는 거예요. 요쪽에도 또 반대편으로 작은 방이 또 있어. 그래서 이렇게 평면을 그려보는 거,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도면에는 당연히 벽체 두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20cm 두께다. 그럼 이렇게 벽체 두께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적용해 보셔도 좋고, 두 줄로 그리셔도 좋고, 뭐 정 안 되면 그냥 센터선으로 한 줄만 이렇게 그려도 감은 잡을 수 있다 이거죠. 아, 화장실이 뭐 1.8m에 2.3m네. 해보니까 여기 변기도 뭐 요 정도에 있을 거고, 세면대도 옆에 있을 거고, 뭐 옆에 샤워 부스도 있을 거고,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내분하고 같이 나가셔가지고 줄 좀 잡아줘. 그래서 줄자 딱딱 대가지고 한번 쭉쭉 그리시고, 이름 밀가루가 없으셔도 돼요. 그냥 주전자에 물만 준비하셔서 주전자로 쭉 일자로 쭉 뿌려가면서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제가 대학교 저학년 때 이제 주택 설계를 할 때였어요. 그때 이제 교수님이 전부 다 이제 학생들 운동장으로 불러가지고 너네들이 설계한 거 1대1로 다 운동장에다 그려. 일정 구역을 다 나눠주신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감을 잡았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저희 처가 때, 저 대부도에다 주택을 지으실 때 설계를 하고 장모님을 모시고 직접 나가가지고 제가 같이 그리면서 그때 보여드렸어요. 어머님 여기는 이렇게 되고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같이 줄자 잡고 그려가면서. 그랬더니 장모님이 그때 엄청 감을 빨리 잡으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동네에 쉬는 날 한번 나가셔가지고 한번 그려보세요. 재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그려놓고 보면 물론 벽체는 없지만 그래도 아, 내 집이 이렇게 그려졌네. 그리고 저기 영화 그 정우성 씨 나오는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 거기에서도 보면은 그 손예진 씨 데리고 아내 데리고 저기 가가지고 여기는 뭐가 있을 거다, 여기는 뭐가 주방이 생길 거다 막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그거보다도 이렇게 딱 그려놓고 보면 야, 내 집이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벌써부터 그런 굉장히 행복한 생각이 막 드실 거예요. 그리고 꼭 이런 주택이 아니어도 근생이어도 복잡하진 않지만 근생은 코어 부분 있고 전용 공간 부분 이렇게 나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둥이 어디 딱딱 들어가고, 기둥이 딱딱 들어가면 요 사이 공간 얼마 나오겠고, 전체 치수가 뭐 20m에 30m다. 그럼 딱딱 그려보면 아, 내가 근생을 요런 공간을 딱 쓸 수가 있겠구나, 임대를 어떤 식으로 줄 수도 있겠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 계단실이 딱 생기고 엘리베이터 여기 생기고 화장실 뭐 뒤로 붙든지 어디로 붙든지 하고, 이게 감이 쉽게 옵니다. 여러분 꼭 한번 계획 설계 단계에서 이거를 해보셔서, 또 너무 늦게 하면 안 됩니다. 설계도면 다 나왔는데 이거를 딱 해봤는데 이상해. 그리고 또 저기 건축사분 찾아가셔가지고 아 여기 이상하니까 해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모로 난해해요. 이미 도면들 다 나와가지고 막 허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뭐 이거 바꿔달라고 그러면은 심하면은 추가로 금액을 요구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그냥 해드리지만 되게 불편하게 서로 이렇게 해야 되는 수가 있으니까 계획 단계별로 하십시오. 여기가 뭐가 바뀌었다 그러면 나가서 한번 그려보시고, 여기가 중요한 부분인데 바뀌었다 그러면은 한번 또 나가셔가지고 그려보시고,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진짜 나무떼기, 짝대기 하나 들고 나가셔서 그려도 됩니다. 줄자만 있으면. 이렇게 하셔서 꼭 실패 없는 건축, 멋진 집, 쓰기 좋은 집 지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